옛날 옛적 조선시대 한양 근처 한 마을에 최대감 댁이 있었다. 최대감은 조정에서 높은 벼슬을 하는 권세가였고 그 댁은 담장 높은 기와집에 화려한 정원으로 둘러싸여 위세를 자랑했다. 그 정원에는 이현이라는 젊은 정원사가 일하고 있었다. 이현은 고아로 자라 최대감의 먼 친척 집에 맡겨졌으나 사실상 머슴이나 다름없는 신세였다. 하지만 이현은 비록 가난하고 힘들게 자랐지만 영특하고 마음씨가 고왔으며 특히 시 짓는 재주가 뛰어났다. 최대감 댁에는 외동딸 최서아가 있었다. 서아는 빼어난 미모에 맑고 고운 심성을 지녔으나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바깥 출입은 꿈도 꾸지 못하고 집 안에만 갇혀 지냈다. 서아는 답답한 규방 생활 속에서 책 읽는 것을 유일한 낙으로 삼았다. 어느 따스한 봄날, 서아는 몰래 집을 빠져나와 정원을 거닐었다. 아름다운 꽃과 나무 사이를 걷던 서아는 길을 잃고 헤매다 이현과 마주쳤다. 이현은 낯선 여인의 등장에 깜짝 놀랐지만 서아가 길을 잃었다는 것을 알고 친절하게 길을 안내했다. 낭자, 네 댁에서 오셨기에 이 깊은 곳까지 오셨습니까? 이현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서아는 잠시 망설이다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대답했다. 저는 저기, 저 건너 마을에서 왔어요. 꽃구경을 나왔다가 길을 잃었답니다. 이곳은 최대감 댁 정원이라 함부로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리지요. 이현은 서아를 정원 밖으로 안내했고 두 사람은 짧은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다. 서아는 이현의 맑은 눈빛과 따뜻한 마음에 끌렸고 이현 또한 서아의 아름다움과 지혜로움에 감탄했다. 그날 이후 서아는 종종 몰래 정원으로 나와 이현을 만났다. 두 사람은 꽃과 나무 아래서 시를 읊고 책을 읽으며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갔다. 이현은 서아에게 자신이 직접 지은 시를 읊어주었고 서아는 이현에게 자신이 읽은 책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현 오라버니, 이 시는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제 마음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아요. 서아가 이현의 시를 읽고 감탄하며 말했다. 낭자, 과찬이십니다. 낭자의 맑은 눈빛과 고운 마음씨가 제 시에 영감을 주었을 뿐입니다. 이현이 수줍게 대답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다. 달 밝은 밤, 이현은 서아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다. 서아 낭자, 저는 낭자를 연모합니다. 서아는 얼굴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다. 그녀의 손은 이현의 손 안에서 떨리고 있었다. 저도 현 오라버니를 연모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뜨겁게 입을 맞추었다. 달빛 아래 그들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은 신분의 차이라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 있었다. 최대감은 외동딸 서아를 애지중지 키웠다. 그는 서아를 명문가의 자제와 혼인시켜 자신의 권세를 더욱 굳건히 하려 했다. 어느 날 최대감은 서아에게 중매쟁이를 통해 혼담이 들어왔다는 소식을 전했다. 서아야, 너도 이제 혼기가 찼으니 좋은 가문에 시집을 가야지 않겠느냐?
이번에 들어온 혼처는 영의정 댁 자제이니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자리다. 서아는 아버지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이미 이현을 사랑하고 있었고 다른 사람과의 혼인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아버님, 저는 아직 혼인할 생각이 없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시간이라니? 더 이상 시간을 끌 수는 없다. 영의정 댁과의 혼사는 우리 가문의 큰 경사다. 너는 내 말을 따라야 한다. 최대감은 단호하게 말했다. 서아는 절망감에 휩싸였다. 그녀는 이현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라도 해야 했다. 밤늦도록 고민하던 서아는 이현을 찾아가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현 오라버니, 어떡하면 좋아요? 아버님께서 저를 다른 사람에게 시집보내려 하세요. 서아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이현은 서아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 낭자, 걱정 마세요. 제가 반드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헤어질 수 없어요. 이현은 밤낮으로 고민하며 해결책을 찾았다. 그러던 중 이현은 마을에서 존경받는 훈장님을 찾아가 조언을 구했다. 훈장님은 이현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자네의 재주가 뛰어나니 조정에서 주관하는 시짓기 대회에 참가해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만약 장원을 한다면 자네의 신분도 높아지고 서아낭자와의 혼인도 허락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네. 이현은 훈장님의 말에 희망을 얻었다. 그는 시짓기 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하고 밤낮으로 시를 짓고 다듬었다. 서아는 이현을 격려하며 그에게 필요한 책과 먹을 것을 몰래 가져다 주었다. 현 오라버니, 꼭 장원하셔야 해요. 저는 오라버니를 믿어요. 서아가 이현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낭자, 걱정 마세요. 낭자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장원할 것입니다. 이현은 굳은 결의를 보였다. 드디어 시짓기 대회가 열리는 날이 다가왔다. 이현은 긴장된 마음으로 대회에 참가했다. 대회에는 전국의 내로라하는 선비들이 모여들었고 경쟁은 치열했다. 이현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여 뛰어난 시를 지었고 심사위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결국 이현은 시짓기 대회에서 장원을 차지했다. 그의 이름은 온 나라에 알려졌고 최대감도 이현의 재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최대감은 이현을 불러들였다. 이현, 네가 시짓기 대회에서 장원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네 재주가 비범하다는 것을 인정한다. 하지만 내 딸 서아와 너의 신분 차이는 여전하다. 최대감은 여전히 냉정한 태도를 보였다. 이현은 최대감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했다. 대감 어르신, 저는 서아낭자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신분은 비록 낮지만 서아낭자를 행복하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최대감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좋다. 내게 기회를 주겠다. 하지만 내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 내 서재에는 귀한 책들이 많이 있다. 그 책들을 모두 정리하고 목록을 만들어 오너라. 만약 네가 이 일을 훌륭하게 해낸다면 서아와의 혼인을 허락하겠다. 이현은 최대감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는 서재에 들어가 밤낮으로 책을 정리하고 목록을 만들었다. 서아는 이현을 돕기 위해 몰래 서재에 들어가 필요한 물품을 가져다주고 함께 책을 읽으며 힘든 시간을 함께했다.
현 오라버니, 힘드시죠? 조금만 더 힘내세요. 서아가 이현의 땀을 닦아주며 말했다. 낭자, 괜찮습니다. 낭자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현은 서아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 밤이 깊어 이현과 서아는 잠시 휴식을 취하며 서로의 어깨에 기대었다. 달빛이 창문으로 스며들어 두 사람을 비추었고 그들은 조용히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다. 서아 낭자, 저는 낭자를 처음 본 순간부터 낭자를 제 마음에 품었습니다. 이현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도 현 오라버니를 처음 본 순간부터 가슴이 뛰었습니다. 서아가 수줍게 고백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입술에 입을 맞추었고 그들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다. 그들은 격정적인 밤을 보냈다. 마침내 이현은 책 목록을 완성하여 최대감에게 제출했다. 최대감은 목록을 꼼꼼히 살펴보더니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이현, 네가 이 일을 훌륭하게 해냈구나. 내 정성과 노력을 인정한다. 서아와의 혼인을 허락하겠다. 최대감은 마침내 이현을 사위로 인정했다. 하지만 최대감의 세 아들은 이현을 시기하고 질투했다. 그들은 아버지가 이현을 사위로 받아들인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아버지, 어찌 천한 정원사를 사위로 삼으십니까? 저희 가문이 명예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째 아들이 불만을 터뜨렸다. 맞습니다, 아버지. 이현은 저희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둘째 아들도 거들었다. 저는 이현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입니다. 제가 서아와 혼인해야 합니다. 셋째 아들은 오만하게 말했다. 최대감은 아들들의 불평에 화를 냈다. 너희들은 이현의 재능과 인품을 보지 못하고 신분만 따지는구나. 이현은 너희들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이다. 내 결정을 따르라. 최대감은 이현과 서아의 혼례를 성대하게 치렀다. 마을 사람들은 이현과 서아의 사랑 이야기에 감동하며 두 사람의 행복을 빌었다. 혼례 후 이현과 서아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했다. 하지만 최대감의 세 아들은 여전히 이현을 괴롭힐 궁리를 했다. 그들은 이현을 함정에 빠뜨려 최대감의 눈밖에 나게 만들 계획을 세웠다. 첫째 아들은 이현에게 어려운 일을 맡겨 실수하게 만들려고 했다. 그는 이현에게 관아의 중요한 문서를 관리하는 일을 맡겼다. 이현, 이 문서는 매우 중요한 것이니 잘 관리해야 한다. 만약 문제가 생기면 내게 큰 책임이 따를 것이다. 첫째 아들은 경고했다. 이현은 신중하게 문서를 관리했지만 첫째 아들은 몰래 문서를 바꿔치기 했다. 이현은 문서가 바뀐 것을 모르고 관아에 제출했고 결국 큰 문제가 발생했다. 최대감은 이현에게 크게 화를 냈다. 이현, 네가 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으니 책임을 져야 한다. 너는 더 이상 관아에서 일할 수 없다. 이현은 억울했지만 자신의 결백을 증명할 방법이 없었다. 그는 관아에서 쫓겨나고 집에서 근신하게 되었다. 서아는 이현을 위로하며 그의 결백을 믿는다고 말했다. 현 오라버니, 걱정 마세요. 제가 반드시 오라버니의 누명을 벗겨드릴게요.
서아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서아는 아버지에게 이현의 결백을 호소했지만 최대감은 듣지 않았다. 서아는 몰래 첫째 오라버니의 방을 뒤져 증거를 찾으려고 했다. 둘째 아들은 이현을 유혹하여 부정한 짓을 저지르게 만들려고 했다. 그는 이현에게 아름다운 기생을 소개했다. 이현, 이 기생은 내가 특별히 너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다. 오늘 밤 이 기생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해라. 둘째 아들은 음흉하게 웃었다. 이현은 기생의 유혹을 뿌리치고 서아에 대한 사랑을 지켰다. 나는 서아낭자 외에 다른 여자는 필요 없다. 너희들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겠다. 셋째 아들은 이현을 모함하여 역모죄로 몰아넣으려고 했다. 그는 이현이 반역을 꾀하고 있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 이현이 역모를 꾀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를 잡아들여 엄히 다스려야 합니다. 셋째 아들은 최대감에게 말했다. 최대감은 이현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그는 이현을 불러 진실을 추궁했다. 이현, 네가 정말 역모를 꾀했느냐? 이현은 결백을 주장했지만 최대감은 믿지 않았다. 나는 네 말을 믿을 수 없다. 내 죄를 밝힐 때까지 옥에 가두겠다. 이현은 옥에 갇히고 서아는 절망에 빠졌다. 그녀는 이현을 구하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서아는 마지막 수단으로 훈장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다. 훈장님은 지혜로운 분으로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었다. 훈장님, 제발 제 남편을 도와주세요. 남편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습니다. 서아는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다. 훈장님은 서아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내게 한 가지 묘책이 있네. 자네 아버님께서는 자네를 끔찍이 아끼시니 자네가 죽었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게. 그러면 아버님께서 크게 슬퍼하시며 후회하실 것이고 그 틈을 타 자네 남편의 억울함을 밝힐 수 있을 것이네. 서아는 훈장님의 말에 따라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빈 관을 준비하고 자신의 옷과 머리카락을 잘라 관 속에 넣었다. 그리고는 하녀를 시켜 자신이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거짓 소문을 퍼뜨렸다. 최대감은 서아의 죽음 소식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슬픔에 잠겨 식음을 전폐하고 자신의 잘못을 후회했다. 서아야, 내가 너를 너무 엄하게 대했구나. 내가 너를 죽음으로 내몰았구나. 최대감은 통곡하며 자신의 가슴을 쳤다. 그때 훈장님이 최대감을 찾아왔다. 대감 어르신, 서아낭자의 죽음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현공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것이 서아낭자의 넋을 위로하는 길일 것입니다. 최대감은 훈장님의 말에 정신을 차리고 이현의 사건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는 세 아들의 계략을 밝혀내고 이현의 결백을 확인했다. 최대감은 이현을 옥에서 풀어주고 자신의 잘못을 사과했다. 이현, 내가 너를 오해했다. 너의 충심을 믿지 못하고 너를 옥에 가둔 것을 후회한다. 부디 나를 용서해다오. 이현은 최대감을 용서하고 그의 곁에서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했다. 대감 어르신, 저는 대감 어르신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대감 어르신을 모시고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최대감은 이현을 다시 관직에 복귀시키고 그에게 큰 상을 내렸다. 그리고 세 아들에게는 엄한 벌을 내렸다. 한편 서아는 훈장님의 도움으로 안전한 곳에 숨어 있었다. 그녀는 이현이 누명을 벗고 풀려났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했다. 며칠 후 이현과 서아는 다시 만났다. 두 사람은 뜨겁게 포옹하며 재회의 기쁨을 나누었다. 서아 낭자, 다시는 당신을 잃지 않겠소. 이현은 서아의 눈물을 닦아주며 말했다. 현 오라버니, 저도 다시는 오라버니와 헤어지지 않을 거예요. 서아는 이현의 품에 안겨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최대감은 이현과 서아를 불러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두 사람의 사랑을 축복했다. 이현, 서아야, 너희들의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냈구나. 앞으로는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 모든 것을 지원하겠다. 이현과 서아는 최대감의 축복 속에서 행복하게 살았다. 그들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힘썼다. 그리고 최대감은 지난날의 잘못을 반성하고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치며 어진 관리로 이름을 남겼다. 세월이 흘러 이현과 서아에게는 아이가 생겼다. 예쁜 딸이었다.